네, 안녕하세요. 오연서입니다. 오늘 저 쉬는 날인데 제가 너무너무 보고 싶었던 전시를 보러 왔습니다. 바로 호텔 플로리아 전시인데요. 제가 평상시에 산리오 너무너무 좋아하잖아요. 근데 이런 전시가 있어가지고 구경하러 왔습니다. 그럼 가겠습니다.
네, 환영합니다. 호텔 플로리아입니다. 체크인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네, 여기 체크인 키 받아가세요.
감사합니다. 네. 열어볼까요? 하나, 둘, 셋. 어? 포차코인가요? 포차코. 그럼 가보겠습니다.
이게 호텔 컨셉이어서 이제 구 층까지 있대요.
음.
방금 로비 오셨고.
네, 이거 엘리베이터인가 봐요. 어, 여기 이렇게 있습니다. 로비, 멜로디룸, 헬로키티룸, 그리고 제가 제일 좋아하는 기프트 샵입니다. 역시 가시죠. 일 층 도착했습니다. 와우! 아, 약간 이런 전시구나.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사진 찍을 수 있게 보니까 눈으로만 보세요 좋겠네요. 움, 움직이지 말고 사진만 예쁘게 찍을 수 있도록. 제가 인스타에서도 미리 전시한 거 봤는데 이렇게 막 침대랑 이런 데서 다 사진 찍으시더라고요. 예쁘게. 어! 침대가 너무 <laughs> 너무 딱딱해서 <laughs> 깜짝 놀랐어. 오늘 저 약간 마멜같이 입지 않았나요? 근데 보니까 이게 원래 자기 또 최애가 있잖아요. 최애. 그 최애가 있는 곳이 가장 좋을 것 같아요. 저의 최애는 바로 헬로키티입니다. 와! 너무 귀엽지? 근데 헬로키티가 이게 있어요. 이렇게 사가 세 개인 게 헬로키티 무게가 세 개인가 그렇고 키가 다섯 개인가 그래요. 헉, 여기가 예쁘다. 저는 제일 좋아하니까 리본도 많고. 그래서 오늘 가방도 헬로키티 준비해봤는데 이게 어떤 브랜드랑 콜라보한 건데 얼굴이 없어요. 요 안에 있긴 있어요. 근데 너무 기, 너무 특이하지 않아요? 음. 예쁘죠?
사진 찍으면.
어, 여기 예쁘겠다. 아니, 여기 앉으면 예쁘겠다.
아니, 오늘 룩을 제대로 보셨는데요?
그럼요. 이거 고심한 거예요, 다. 또 여기 온다고 해가지고 제가. 집에서 가장 공주 같은 옷을 꺼내 입었답니다. 근데 이런 미디어 전시는 나 처음 와봐.
어때요, 와보니까?
재밌다. 되게 다채로운 것 같아. 헬로키티 방은 이 층이고요. 그럼 우리 삼 층으로 가보겠습니다. 삼 층이 아까 뭐였지? 어, 시나모롤입니다. 와, 근데 얘가 진짜 귀엽긴 귀엽다. 별로 안 좋아해도 진짜 귀엽긴 귀여운 것 같아.
어, 최 바뀌었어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근데 인기가 진짜 많아. 얘가 근데 뭔 줄 알아요?
비누!
강아지!
에?
너무 귀여워. 얘 진짜 귀엽긴 귀엽다. 여기는 bathroom입니다. Bathroom. <laughs> 나, 나 얘랑 찍어줘. 얘 너무 귀엽다.
사진 잘 찍는 꿀팁이 있다면?
많이 찍으세요, 여러분. 많이 찍으시고 잘 나오는 방법은 자신감입니다. 양대 산맥이죠. 쿠로미 좋아하는 여자친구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저도 한때는 쿠로미를 좋아했지만 쿠로미의 이 어두운 기운을 저는 작별했습니다. 쿠로미, 와, 헉! 너무 귀여워. 여기 포토존. 어? 안녕! 근데 쿠로미가 확실히 약간 스타일리시한 느낌이 있어. 이 까만색이랑 보라색이어가지고. 근데 얘네 다 생일도 있는 거 알죠? 거기까지 못 외우는데 다 생일도 각자 있어서 좋아하시는 분들은 탄생일날 생일도 축하해줍니다.
쿠로미 이십 주년이래요.
아, 그러니까 이게 다 이십 주년, 키티 최근에 오십 주년이었잖아. <laughs> 그쵸? 여기가 바로 풀입니다. 우리나라에서 인기 진짜 많잖아요. 한교동. 지금 인기 제일 많아요, 한교동. 그 수영장 아닌가 봐요. 저기 폼폼푸린 엉덩이. 오늘 아니 내가 원래 촬영할 때 공지사항 했거든요. 다 옷 예쁘게 공주처럼 입고 오라고. 근데 지금 민주는 착장이 되게 예뻐요, 오늘. 근데 피디님 착장이 내가 뭐 얘기해줬는데 드레스 코드. 어, 벌써 이제 칠, 팔 하고 나면은 알죠? 제일 좋아하는 층. 굿즈, 굿즈 파는데. 갑시다. 어? 기대도 왠지 좋을 것 같아. 약간 느낌이 여태까지는 문이 다 활짝 열려 있었는데 여긴 지금 닫혀 있는 거 보면 헉, 우와! 우와! 나 기분 완전 지금 갑자기 엄청 좋았어. 와, 여기 왜 이렇게 예뻐? 여기는 그 약간 놀이공원 거울의 미로 이런 컨셉인가 봐요. 그러면 또 어디로 나가야 되지? 아, 아 여러분 저는 참고로 심각한 길치입니다. 우와, 테이블 위에 케이크를 올려보래.
어머 어머.
헉, 애기들이 오면 진짜 좋아하겠다. 근데 캐릭터는 네 개 나오나 봐. 얘네 지금 밥 먹고 있는 애들.
키 나올 때까지 해볼까요?
어, 자, 왜 이렇게 쿠로미가 많이 나오지? 오! 아, 오늘 키티가 안 나오는데? 오! 나왔다. 이렇게 벽에다 하면 이렇게 옷에 예쁜 무늬가 생깁니다. 예쁘다. 그치?
캐로피도 요즘에 인기 엄청 많아요. 귀엽지 않아요? 개구리? 이렇게 위에서 비가 떨어지는 우산을 표현한 거래요. 그래서 여기 스크린인 것 같은데 이렇게 비 진짜 떨어지는 것처럼 이렇게 물방울 떨어져요. 아! 여기가 바로 그 인기 많은 해변이구나! 여기가 사진이 기가 막히게 나오더라고요. 조금 지났지만 여기서 그거 많이 하시더라고요. 고양이 포즈. 제가 좀 배워왔거든요. 여기 이렇게 앉아서 어? 이렇게인가? 고양이. 이래서 가끔 이렇게 덕질을 해줘야지 뭔가 이렇게 삶의 <laughs> 활력이 생긴다니까. 요즘 약간 너무 바쁜 마음이었는데 얘를 보는, 얘네를 보니까 다시 뭔가 마음이 되게 좋아졌어요. 신발 무조건 착용하고 들어오셔야 됩니다. 맨발로 들어오시면 안 돼요. <laughs> 어! 벌써 마지막이에요.
근데 왜 이렇게 안 아쉬우신 것 같죠?
어, 가장 지금 신나는 것이 남아있기 때문이죠. <laughs> 내가 여기에 가려고 지금 여기까지 긴 여정을 온 거예요. 알죠? 원래 굿즈 살라고 이 긴 여정을 함께하고 이제 마지막 오! 어, 여기서 사진 찍어야 돼. 여기 안에 얼굴 들, 넣고 원래 알죠? 아까 제가 키 받았잖아요. 아쉽지만 체크아웃 할 시간이 되었습니다. 어?
뭐 나왔어요?
캐로캐로 캐로피의 포토카드를 받았습니다. 여기 보면 퇴장 후 재입, 재입장 불가기 때문에 한번 왔을 때 무조건 다 사셔야 합니다. 어, 이거 가챠 이쁘다. 나 얘 갖고 싶어. 얘. 얘 뽑을 수 있을까?
오, 너무 예쁘다.
그치?
과연? 어?
어?
Oh my God.
이거 뭐지? 근데 여기에 초록색일 만한 게 포차코인가?
오.
아, 얘 쿠로미인 것 같아. 보라색이어서. 일단 일단 하나 껴볼까? 얘 헬로키티일 수도 있잖아. 물론 아닐 것 같아. 여기 시나모롤 최애이신 분 없으신가요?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아, 쿠로미, 쿠로미.
과연?
자, 쿠로미 하나 더 드리겠습니다. <laughs> 와, 오늘 아닌가 봐. 예, 이런 날 계속하면 안 돼. 이런 날은 내가 오늘 봤을 때 오늘 키부터가 약간 오늘 안 되는 날이야. 지금 마음이 안 좋네요. <laughs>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여워요. 누구 거예요, 다? 멈춰. 멈춰.
가자, 이제. 얼마 정도 나올까요?
과연 얼마일까? 이십일만 오천 원입니다. 이십일만 오천 원이요? 네.
조금 빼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야무지게 굿즈까지 다 샀는데요. 저는 오늘 동심의 세계로 다시 돌아와가지고 엄청 엄청 힐링하고 갑니다. 그러면 여기서만 만나볼 수 있는 굿즈들도 많거든요. 이렇게 짜잔! 너무 귀엽죠?
그럼 저는 얘네 데리고 집으로 가겠습니다. 안녕! 안녕히 계십시오.